예, 안녕하세요. 그 서울옥션블루의 정승화입니다. 예, 앞에 우리 정성문 그 센터장님께서 어, 좋은 말씀해 주셔서 잘 들었습니다. 음, 저는 조금 <laughs> 내용이 좀 딱딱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뭐 전자증권 제도 이런 걸 법안을 만들고 이제 또 약간 제도권에서 일을 해서 <laughs> 좀 딱딱할 수 있는데, 아, 그러나 오늘 이 STO 자체는 어, 제가 보기에는 어, 굉장히 좀 혁신적인 그런 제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하나씩 차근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사실은 어, 투자계약증권, STO, 전자증권 어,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제도입니다. 아, 왜냐하면은 자본시장법도 잘 알아야 되고 회사법도 잘 알아야 되고 전자증권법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런 부분이 어, 소위 얘기하는 프론트 오피스, 앞단에서 거래하고 유통하는 그런 거 보다가는 백 오피스라 해서 어, 뒤쪽에서 이제 발행을 하고 결제를 하고 어, 그 다음에 권리 관리를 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그 실무적이면서도 어, 굉장히 좀 전산적으로도 어, 자동 관리가 돼야 되는 그런 참 어려운 제도입니다. 아, 그래서 어, 많은 그 아주 자세하게는 아니더라도 꼭 알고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내용 위주로 어, 제가 한 십오 분간에 걸쳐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하신 대로 그 토큰 증권은 분산원장, 네, 디엘티라고 그러죠. 어, 분산원장을 활용해서 자본시장법상 증권을 디지털화, 어, 방식으로 표창 또는 유치하는 것을 의미한다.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투자 계약 자본시장법상에서 어, 투자 계약 증권은 아, 투자 계약 증권을 발행을 하는 것을 가정을 해서 어, 도입된 제도가 아니고 앞단에 있는 그 채무증권이라든지 지분증권이라든지 증권예탁증권, 파생결합증권, 어, 그다음에 수익증권 이런 다섯 개의 증권으로 포섭이 되지 않는 자본시장법상의 금융투자상품이라는 정의가 있고 증권에 대한 정의가 있는데, 어, 거기에는 해당되지만은, 어, 이 앞단에 다섯 개에 해당되지 않은 증권을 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증권신고서 등을 제출을 하는 발행공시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음, 부분에 대해서 규제를 하기 위해서 소극적으로 도입된 제도입니다. 즉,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조각 투자를 투자 계약증권으로 이렇게 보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은 증권회사 등이 그 투자계약증권을 적극적인 영업의 대상으로 그 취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 이 투자계약증권을 증권회사 등이 적극적인 영업의 대상으로 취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이번 그 정부의 규, 가이드라인의 핵심적인 방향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티오라는 것은 어, 증권이라는 거는 계약상의 그 권리입니다. 계약상의 권리. 이거를 권리를 어떻게 표창을 하느냐. 표창을 하는 거는 실물증권으로도 할 수 있고 전자증권으로도 할 수 있는데, 이번에 투자, 조각 투자 등이 가지는 투자 계약증권을 이라는 그런 권리를 에스티오라는 분산원장 기술을 사용한 에스티, 사용한 그런 에스티오라는 그런 표창 방법을 사용한 겁니다. 그런 거를 이제 권리의 유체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권리를 유체화하는 이유는 유체화해야 이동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양도를 할 수 있으니까 유체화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다라는 거를 말씀을 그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릇이라는 표현도 쓰고 음식이라는 표현도 쓰고 이제 그렇게 어 했는데, 어 그리고 음 주식의 발행은 그 주식회사만 할 수가 있고, 어 회사채의 발행은 어 또 주식회사가 할 수 있고, 국채의 발행은 국가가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실무는 이제 한국은행이 합니다. 그리고 이엘에스 등 파생결합증권이라는 것은 증권회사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증권, 즉 펀드라는 그런 수익증권은 자산운용회사가 어 주관을 하지만은 실질적인 그 실물증권의 발행은 신탁은행, 신탁사인 어, 신탁사가 합니다. 그리고 케이디알이라고 해서 이제 증권예탁증권 이런 것은 그 한국예탁결제원에서 발행을 합니다. 이, 그리고 주식이나 이런 거를 발행할 적에, 특히 상장 주식을 발행을 할 적에는 어, 비상장 회사 같으면은 자기 주주명부상에 그냥 발행을 할 수 있지만은 상장 회사의 경우에는 그 발행 실무는 어, 한국예탁결제원, 국민은행, 하나은행 등과 같은 명의에서 대행기관이 대행을 해줍니다. 직접 발행을 그 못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발행 실무도 어렵지만은 어, 그런 어떤 허위 발행이라든지 초과 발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공신력 있는 기관을 통해서 발행 실무를 이제 도와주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번에 투자 계약증권을 발행인 계좌관리기관의 요건을 갖춘 그런 그 조각 투자 플랫폼 회사 내지는 기타 이러한 요건을 갖춘 법인도 직접 그 전자증권 시스템 상에서 발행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은 상당히 의미 있는 제도다, 제도 도입 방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발행 및 유통과 관련해서 토큰 증권을 전자증권상 그 전자증권 형태로 발행할 수 있게 한다. 전자증권 형태로 어, 표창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표창, 권리를 유치할 수 있다. 실물증권 발행에 가름해서 어, 전자증권 형태로 이렇게 발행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직접 그 에스티오를 등록 및 관리하는 발행인 계좌관리기관 제도도 이제 도입한다고 하는데, 어, 명의개서 대행기관 등을 통하지 않고 어, 발행회사가 직접 에스티오를 그 한국예탁결제원의 전다, 전자등록 계좌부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등록 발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발행회사 이거를 발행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발행만 하는 것이 아니고 발행만 하는 것이 아니고 발행된 다음에 뭐 주, 주식 같으면 주주총회를 해야 되듯이 소유자 총회 같은 것도 해야 되고, 나중에 어, 미술품을 기초로 발행을 했으면 미술품을 매각한 그 대금을 상환을 해줘야 됩니다. 상환 업무까지 다 처리를 해야 되고, 여기에는 세금 부분도 있어서 그 세금 징수 같은 것도 처리를 해야 되는 아주 복잡한 업무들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발행회사들이 직접 취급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에스티오의 장외거래 중개업을 허용을 해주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장외거래 중개업과, 예, 이 부분은 뒤에서도 또 나오니까, 그리고 에스티오와 관련된 상장시장도 허용을 해주겠다라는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제도 도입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어, 에스티오라는 것은 결국은 투자 계약, 뭐 지분증권을 에스티오화 할 수도 있고, 집합투자증권이라든지 파생결합증권이라든지 채무증권 등도 그런 것들을 기초자산화해서 블록체인 분산 원장 방식으로 에스티오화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은 어떤 면에서는 그런 부분을 약간 구조화 증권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 엠비에스나 에이비에스 이런 것도 약간 구조화 증권이거든요. 그래서 structured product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그런데 이 투자 계약 증권이라는 계약상의 권리를 표창을 하는 방식 중의 하나가 에스티오이고, 그 에스티오는 단순히 분산원장 기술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분산원장 기술의 전자 기존의 그 레거시 시스템인 전자증권 제도하고 연계해서 운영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전자등록 기관의 지금 현재 법상 전자등록 기관은 한국예탁결제원이 수행을 하고 있는데, 전자등록 기관의 전산 시스템상에서 운영하고 있는 전자등록 계좌부상에 뭐 투자계약증권 백만 계약을 등록을 시킨다, 숫자를. 그러면은 그때 발행으로서의 효력이 발생이 되는 것입니다. 어, 네. 그리고 어, 세부적인 내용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좀 참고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발행인 요건을 이렇게 갖춘 그런 이제 그 일정한 발행인 요건을 갖춘 발행인 계좌관리기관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그 직접 발행을 허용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음, 이게 왜 요건을 갖추어야 되냐 하면은 주식 같은 거나 회사채 같은 거를 이렇게 발행을 할 적에 어, 그냥 우리가 코인 같으면은 그냥 발행을 하는 게 아니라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 대금이 납입이 돼야 됩니다. 청약 대금 이런 것이. 어, 그리고 발행 대금이 납입이 돼야 되고 회사채 같은 경우에도 발행 대금이 납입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납입을 어디다 시키느냐? 정한 납입은행에다 해야 됩니다. 공신력 있는 납입은행에다 해서 그 납입된 그런 그 납입 증명서를 첨부를 해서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 법인 등기부 등부에 그 등기를 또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발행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그 실무적으로는 엄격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허위 발행이라든지 가장 발행이라든지 초과 발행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한국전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그런 서류를 다 제출해 한국예탁결제원 전자등록기관에 제출해서 확인을 받아야 최종적으로 발행이 이루어집니다. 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그렇게는 안 되어 있잖아요. 그죠? 어, 블록체인 분산원장 기술을 이용하고 그 기술 자체를 믿는데, 어, 예, 그렇지만은 어, 블록, 이 STO 같은 경우에는 블록체인 그런 기술하고, 어, 전자증권 제도의 엄격한 그런 발행 총량 관리, 초과 발행, 허위 발행 이런 부분이 일절 일어날 수 없도록 엄격하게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을 동시에 도입을 이제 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 그런 부분을 할 수 있는 신뢰성 있게 재무적으로나 자본적으로나 어, 그다음에 시스템적으로나 법률적으로 할 수 있는 요건을 갖추는 경우에는 음, 허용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서울옥션블루 같은 경우에도 어, 이러한 요건을 현재 상당 부분 갖추고 있고 이러한 실무를 해왔고 해서 저희는 그 발행인 계좌관리기관 역할을 어, 충실히 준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장외거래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음, 사실은 이게 이제 이것도 요건을 갖추면은 되는데 채권 전문 중개인 요건을 갖추는 정도 수준으로 요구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증권회사들이 이러한 업무를 하고 있는데 어, 증권회사들이 이러한 업무를 겸용 업무로서 이제 그 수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증권회사 이외에서의 다른 플랫폼들이 이런 거를 하려고 하면 증권회사가 이 업무를 한다는 것은 증권회사는 이미 한국예탁결제원하고 그 시스템적으로 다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거래라고 할 수 있는데 거래를 한다는 것은 결국은 결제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결제라는 것은 증권의 인도와 대금의 인수도와 대금의 수령 지급, 이런 결제 절차가 있는데 이런 결제는 어, 증권회사 자체 고객 내에서 하면은 증권회사 내에서 이제 그 결제가 이루어질 수 있고 증권사 간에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그 부분을 한국예탁결제원에서 증권의 그 실물 결제를 담당을 하기 때문에 거기하고 시스템적으로 다 연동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새로운 장외거래 플랫폼을 만들어서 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한국예탁결제원 전산 시스템하고 이것이 장래적으로는 다 연동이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연동을 시킨다는 부분은 굉장히 그 수고가 많이 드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유지 관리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외거래 유통 플랫폼 요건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혁신성이라고 했는데, 혁신성과 관련해서는 어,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그 이번 제도 도입 방향은 음, 혁신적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자본시장법 제정할 적에 제가 참여를 했었고, 뭐 전자증권 제도 도입을 할 적에도 제가 이제 어, 법안 작업에 제가 이제 참여를 하고 주도를 했지만은, 어, 자본시장법상 투자계약증권이라는 것은 적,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적극적인 영업의 대상으로 도입한 증권이 아닙니다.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유사수신행위와 비슷한 그런 행위를 하는데 그것이 증권성을 가지는 경우에는 그 발행공시, 증권신고서 등을 제출 안 했다라고 해서 처벌을 하기 위해서 도입한 그런 그 소극적 제도입니다. 그런데 그 부분을 이번에 적극적으로 투자계약증권을 그 적극적으로 영업의 대상으로 취급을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그렇게 해야 증권회사들이 또 취급을 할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어, 사모라든지 어, 소액 공모도 이제 개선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제 토큰 증권은 어, 소액으로 여러 사람들이 현재 구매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공모 제도에 간주를 간, 공모로 간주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모로 간주를 한다는 것은 그 공모를 위해서는 어, 그 증권 신고서라든지 소액 공모 신고서라는 것을 금융위원회 내지는 금융감독원에 제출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 투자 발행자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발행증권에 관한 사항, 투자 위험에 관한 사항 이런 것이 다 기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기초가 되어서 투자 설명서라는 그런 게 나오고 투자 설명서를 또 요약해서 어, 요약 설명서라든지 핵심 설명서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런 것들을 투자자들이 잘 보고 투자 위험을 잘 판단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제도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유통과 관련해서도 장외거래 플랫폼이라든지 또 일정 규모 이상인 경우에는 어, 한국거래소 케이알엑스의 디지털 증권 시장이라는 상장 증권 시장도 이렇게 만든다는 그런 계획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행공시와 관련해서 소액 공모는 지금 현재는 이제 십억인데 어, 소액 공모 이상인데 그것이 뭐 모집 매출 오십 인 이상 십일 년에 십억 이상을 하는 경우에는 증권신고서를 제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증권신고서라는 것이 뭐 일, 이십 페이지가 아니고 오십 페이지, 육십 페이지, 백 페이지 정도 되는 굉장히 그 작성하는데 난이도가 있는 그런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 중에서도 약 삼분의 일은 투자 위험과 관련된 내용을 또 설명을 해야 되고 하는 그런 부분인데, 어, 그런데 이 소액 공모 한도를 기존 십억에서 이제 삼십억으로 어, 상향을 해서 하고 또, 어, 티어 소액 공모 신설 티어 투에서는 이제 백억 원으로 상향을 하는 등 그 이렇게 좀 그 제도를, 어, 금액을 좀 상향해서 하는 그런 좋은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TO 발행의 유통과 어, 이런 혁신, 발행 및 유통의 혁신성과 관련해서 음, 어, 저희 이제 서울옥션 블루와 같이 미술품을 기초로 이제 조각 투자 내지는 공동 구매라는 어, 그 부분이 이제 투자 계약증권으로 지금 현재 해석이 되어서 있는데, 단순히 투자 계약증권 상태로 머물러 있으면은 발행만 할 수 있지 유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증권회사에서 현재는 취급할 수도 없고, 어, 그런데 그거를 증권회사가 취급할 수 있도록 자본시장법과 전자증권법, 금융소비자 보호법 이런 거를 이제 개정을 하겠다라고 했는 부분인데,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어, 이게 상당히 그 이제 혼자서 고가의 미술품을 구매하기가 어려운 부분을 이런 제도권 안의 그 투자 계약증권, 즉 에스티오화된 투자 계약증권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대중들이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어, 미술 음, 그리, 이제 그래서 미술 시장의 어떤 대중화가 이루어질 수가 있다. 그리고 이거를 구매하는 사람들은 감상용으로도 할 수 있고 투자용으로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미술품 기초로 한 투자 계약증권이 에스티오화가 되고, 이 에스티오를 기초로 다시 펀드나 이티에프에 편입시킬 수 있는 이 차 시장도 가져갈 수가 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미, 이렇게 되면은 미술 시장의 대중화가 이루어지면은 미술에 대한 국내 수요가 늘어난다. 그러면은 국내 미술 시장이 발전하고 그 산업이 발전하고, 그러면은 국내 미술 시장과 산업이 발전하면은 어, 거기에 있는 그 우리나라 미술인들이나 종사자들이 국제적 위상도 높아지고, 그래서 K컬처 중에서 K아트 부분이 아직 그 조금 덜 국제화가 되어 있는데, 어, 이런 부분으로 가는 좋은 수단이 되지 않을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혁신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 그 <laughs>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